오늘 부산의 하늘은 잔뜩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파도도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쓴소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안보 전문가들은 우리나라의 지금을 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어, 이스라엘과 이란, 헤즈볼라 그 지역과 버금갈 만큼 위험 지역으로 꼽고 있습니다. 아, 우리 지금 어, 가장 강력한 우방인 미국이 대통령 선거가 내일 모레입니다. 어떤 세력이 정권을 잡을지 아직은 박빙이라서 모릅니다. 그리고 일본도 신임 이시바 총리가 잘해볼 기라고 어, 의회를 해산하고 총선을 실시했는데 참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비교적 어, 친한파였던 이시바가 지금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대인 어, 이북은 지금 김정일이가 아, 소련과 손을 잡고 어, 소련, 저, 러시아에 군을 파견한다, 뭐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쏜다, 또 뭐 남한을 점령할 태세를 갖춰라는 전쟁 준비 명령을 한다, 이렇게 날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편은 어떻습니까? 여기에 대처하려면은 어, 정부는 물론이고 정, 정치권과 국민이 합심이 돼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연구를 해도 모자랄 판에 정치권은 정부를 비롯해서 국회 뭐 여야 할 것 없이 그냥 물고 뜯고 싸움이나 하고, 어? 그런데 언제 이 연구하고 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 지정학적으로 절대 혼자 살 수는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외교 정책을 펴고 어떻게 안보 정책을 펴고 그거 골이 터지게 머리를 맞대고 연구해도 모자랍니다. 그런데 이때 이렇게 어? 지 밥그릇 챙기고 뭐 니 잘했니 내 잘했니 싸움 박질을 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저 뭐고 저 이조 말 때 우리가 저 일본에게 나라를 뺏길 때 그때 조정이나 정치권에서 하던 짓거리하고 다른 게 뭐 있습니까? 더했으면 더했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어, 언론이나 학계 원로들이 나서서 바로 잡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 사심 없이 나서서 너가 일하면 안 된다. 국가를 위해서 지금 이 엄중한 시기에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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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그렇게 안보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하는 그런 어, 바린말을 하고 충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어, 정치권의 이 어, 어, 쪼잔한 싸움 그런데 에, 매몰되지 말고 국가를 위해서 아, 너가 싸움하지 말고 좀 이렇게 해라 그렇게 말하고 나설 수 있는 어, 지식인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괜히 내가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할 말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발 우리 정치권 이 엄중한 시기에 나라의 안보와 국민을 위해서 일 좀 하십시오. 싸움 그만하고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